네, 안녕하세요. 피치마켓 김민재입니다. 네, 저희 피치마켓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피치마켓은 어, 특수교육 대상자, 발달장애인, 어르신과 같이 좀 어려운 정보를 쉽게 이해하기 힘들어하시는 느린 학습자분들을 위해서 적절한 콘텐츠를 만들고 그 콘텐츠로 교육을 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콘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느린 학습자분들의 어, 인지 능력이나 어, 관심도, 생활 연령에 맞춰서 뉴스라든지 문화, 생활 정보들을 이렇게 단행본이라든지 월간지, 그 다음에 온라인 콘텐츠 형태로 발행하고 있고요. 이 발행된 콘텐츠로 교육을 진행하는데 저희 특수교육 담당자가 직접 교육을 하기도 하지만 이제 봉사자분들과 어, 느린 학습자분들 일 대일로 매칭하는 독서교육 봉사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합니다. 저희가 인턴분들에게 어, 원하는 것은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어, 책임감과 자기주도성입니다. 왜냐하면 음, 저희가 하나의 책을 만들거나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각 단위가 셀 단위로 움직이게 돼요. 이 셀 안에는 이제 각 프로젝트마다 어, 기획자, 어, 디자이너, 작가, 마케터 이렇게 소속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인턴 여러분들이 맡는 업무는 단순하게 어떤 보조 업무일 수도 있지만 그 보조 업무를 뛰어넘은 이 셀을 운영하기 위한 의견을 내거나 리드하는 역할을 맡게도 됩니다. 그러니 꼭 어, 책임감과 자기주도성.